아, 형 오랜만이에요. <laughs> 진짜? 와, 이거 뭐야? 작년에 보고 처음 보는 거잖아.
어, 작년에 오던 거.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 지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세요.
네.
형 자꾸 막 포천에 계신데 포천에 안 계셔.
새해 복 많이 받고.
일을 막 남쪽으로 <laughs> 가셔가지고 얼굴 뵈기가 너무 힘들었죠. 아,
오늘 뭐 하러 오셨어요?
매운탕 먹으러 왔지.
네, 오랜만에 또 옆집 형을 만나서 맛있는 걸 먹고 못다한 얘기도 하고.
매운탕을 먹든 고기를 먹든. 가보자, 야.
잘 지내시죠?
일단
가시죠.
어, 가보자.
네.
어, 방구석에 처박혀갖고 그냥 먹, 먹고 놀았지 뭐.
아니, 좋은 데 좀 가면 되잖아요, 그 주변에.
아휴, 귀찮아. 갔다 오고. 그 저기 뭐야, 물회 먹으러 갔는데 물에 난 씨 여긴 물회는 물을 말아갖고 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거기는
제가 좋아하는 또 옆집 형, 같은 포천이면서 마닐라 여행을 함께 했던 내 옆집 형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뭐 아까 인사했잖아.
<laughs> 네. 뭐 어떻게, 요즘 어떻게 지내신 거예요?
아, 요즘 백수 됐어.
아, 계속 남쪽에 계셔가지고 얼굴을 뵐 수가 없었어요. 작년 한 사, 사월? 오월? 이때쯤 뵌 거죠? 저희가?
아니지, 내가 사월 삼십일 날 내려왔으니까 그 전에 봤을걸?
야, 그럼 한 삼월에 본 거네?
어, 삼월 달에 봤을걸?
거의 뭐 한 십 개월 만에 보는 거네. 그러니까,
삼월 달인가? 근데 일산에서 그때 보고.
예. 아, 마닐라 여행하고 일산에서 뒤풀이 하면서 뵙고 그 뒤로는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남쪽으로 사라지셔가지고.
아, 그랬나?
거의 그렇죠. 잠깐 계시다가 그만 간 거죠.
아, 아, 일산, 일산 할 때 마늘, 아, 그 필리핀 갔다 온 거니까.
그쵸? 네네. 네네.
근황 좀 알려주세요.
요즘 근황이 어떠십니까?
아, 예, 백수, 저기 뭐, 지방에서 있다가 일 끝나고 올라와갖고 지금, 이제, 농, 이제 농부 됐어요, 다시.
백수시라고 했는데, 네. 뭐, 낯들고 계속 뭐 삼 일 동안 뭐 밭, 밭이랑 뭐 이게 좀 땅이 좀 많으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땅이 뭐 많긴, 막 바늘 꽂을 땅도 없어.
아유, 아닙니다. 제가 사고 싶어 하는 땅도 있을 정도로 좋은 땅들이 많으신데, 거기서 이제 뭐 풀도 베고 겨울 준비하고 그러신 것 같아요.
아, 그거 하고, 저기 막,
감사합니다. 오늘 그래서 오랜만에 여기 불탄소 가든인데요. 처음에 볼 때는 겉에서 허름한데 이 view면 절벽의 view가 와, 예술입니다. 예술. 너무 좋아요. 이런 view를 보면서 조현 형과 또 매운탕을 시켜서 메밀전병이랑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요게 저기, 뭐야, 연천댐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그, 그 물이.
네. 아, 연천댐에서 내려오는 그 물이랍니다.
음, 그 물이. 그 다목적 댐으로 만들어 놓은 거에서 이제.
맛있게 한번 드셔보시죠.
네, 맛있게 한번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요새는 다 이렇게 나온 거 그냥 프라이팬에다 해갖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 그냥. 와, 이거 삼삼하니 괜찮다. 아무리. 와.
아주까니 같아.
식감이 좋아요.
두툼한 거, 솜장갑 그런 거.
아, 보드 장갑 같이 막 스키 장갑 같은 거?
음.
그런 것도 핫하네.
아, 그 보드장갑인가 보다, 그게.
야, 진짜 여긴 미나리랑 깻잎이랑 이런 게 많이 들어가서 좋은 것 같아. 어, 엄청 큰 거 들어갔는데? 뭐 맥인데?
음.
불타는 소가든의 메밀 전병입니다. 아, 안에 김치가 들어가서 느끼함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맛있는 음식 한번 먹고 view 한번 보고 끝내줍니다. 옆에 여인이 있으면 뭐 여자친구 얼굴 한번 보고. <laughs> 네. 원래 제가 감자전을 좋아하는데 옆집 형이 집에서 감자전 해줄게 이래가지고 오늘 메밀 전병을 시켰습니다. 음.
오랜만에 나오시니까 어때요? 같이 동생도 보고.
어, 얼굴 잊어먹을 뻔했어.
아,
<laughs>
근데 형이 이러고 있으니까 형이 요리한 것 같아.
어?
요리를 잘하시는데. 아,
뭘 요리 잘해.
불탄소 같은 주인 아니야, 혹시?
약간 느낌이 그래.
어찌 알았어.
아이씨,
<laughs>
<laughs> 직원들 두면서.
들켰어.
음.
아유. 드디어 매운탕이 아, 완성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수제비도 좋아해.
아, 난 수제비 일단 요만큼 먹으려고.
음.
음.
야, 군침 도는데?
음. 그러면서, 음, 그래?
형이 보니까 미나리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더라고, 매운탕은.
음.
여기 보니까 미나리랑 깻잎. 일단 처음에는 와, 저번에 한번 미나리 엄청 가져오셔가지고 막 그냥 엄청 주셔가지고 그때 맛있게 먹었어.
옛날에 호성이 형이 좋아하지.
그때 매운탕 끓이면서 계속 막 넣어가지고.
어. 내가 재작년인가 언제 미나리만 일 년 동안 난 한, 한 번 먹으면 잘 안 먹거든?
네. 아, 그래요?
근데 이 미나리 한 일 년 내내 먹었어. 아무것도 안 하고.
와, 미나리 향이 나니까 너무 좋은데? 와, 떴다.
그래도 맛있네. 너, 야, 너 먹으니까 맛있다. 저번에 한 번도
저랑 와서 맛있다고? <laughs>
저번에 씨 텁텁하니, 아, 음, 나 이렇게 맑은 게 좋거든.
엄청 맛있는데요, 지금?
아, 저번에 텁텁해갖고,
아, 너무 그냥 찐득찐득한 거보다 야, 국물이 있어야 돼, 매운탕은요.
아니, 국면은,
뭐 떠먹는 게 있어야지. 형 보니까 이게 양념이 별로 안 세요.
아니, 도토리묵은 그냥 간장에다 찍어 먹는 거 원래.
네.
이래, 응?
그 정도로.
붕어찜은 뼈가 삭을 때까지 삶는 거고, 응, 그냥 뼈 발리는 게 아니고 그냥 뼈채 먹는 거고, 이거 아주까리 이거는 응?
그러니까 뼈도 먹을 수 있구나. 네. 네. 네.
기름을 살짝 치든가 아니면 된장만, 된장하고 마늘만 해갖고 무치든가.
살짝. 음, 그래서 그냥 천연의 그냥 이 맛이 살아있구나.
음, 음, 음. 야, 너 술도 안 먹는데 뭐 매운탕을 그렇게 좋아해?
저요?
음.
그러게요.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배가 너무 부르네.
배부르면 최고야.
이제 또 피카시마로 카페를 가야겠죠. 이쪽에는 또 예쁜 또 카페가 있나요? 여기도 있어. 봐봐. 우와, 씨.
생선가게라고 있지 저기.
어. 아, 저기, 저기, 저기. 우와, 다섯 마리. 어, 저기 여기 엄청 많네? 저 뒤에 봐봐. 보여?
아홉 마리 있다, 아홉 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리예요. 지금 눈에 보인 것만. 아, 이 사장님이 이제 그 생선 먹고 남은 거. 아유, 착하시다. 위생 고기를 팔면서 카페를 차린 건가? 한국인데?
건너편에 한탄강 뭐, 한탄강 뭐, 어분간, 유튜브.
응. 아, 그거 되게 유명한 분이라며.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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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편에 어디 있어?
아, 진짜?
어, 어, 이거 어떻게 알아, 그거?
그 파이 먹어야 되겠네. 미국 파이 하나랑
소보로 빵
소보로 빵? 어, 소보로 먹어.
타고 말고 타고 먹어.
여기 너무 덥다. 일 안에서 먹는 거지? 이거, 이거 연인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한탄
형이랑 먹으면 이사, 오해받나? 저기 봐봐. 오해받을 만한 자리가 있어.
여기 딱 좋네, 여기. 아니, 하우스 안에서 갔으니까.
너무 계속 있으면 추울 것 같아서. 여기 햇빛이 잘 드네. 하나도 안 추워. 와. 지금 전곡에 이구삼 카페 왔는데, 이구삼 뭐 같아?
모르겠는데, 아직까지 아니.
응.
아, 내가 생각할 때 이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 오라는 것 같아.
응. 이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 백 세는 못 들어와?
이십 세부터 구십 세까지 세 명 이상.
아, 십 대도 안 돼. 아, 이거. 아, 진짜?
아, 그런 거야?
아, 뒤에가 세 명 이상?
아, 그럼 일리가 있다. 응?
아니, 번지수가 이구삼 번지 아니야? <laughs> 형, 형네 동네처럼 약간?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그런 느낌?
번지수가 이구삼인가?
갑자기, 갑자기 궁금해. 지금 전곡 이구삼 카페 왔는데요. 이게 시그니처 메뉴래요. 소금 옥수수 커피인데 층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 이거는 먼저 크림을 먼저 한 모금 하고 그 다음에 저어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아, 크림이 저거야.
어떤 맛이야?
오, 옥수수 그 술, 막걸리 술하고 똑같은 맛이야, 이거.
<laughs> 모든 걸 술로 표현하시는 <laughs> 역시 주당님.
인제 피엘씨에서 먹던 옥수수 술하고 똑같네, 이거.
음, 진짜 옥수수 그 크림 맛.
음.
음.
이제.
얘는 따뜻한 커피는 안 된대요. 아이스만 가능. 네, 약간 그런 맛이네요.
이제,
음. 네, 뭐 그냥 배 부르니까 <laughs> 배 덜 부른 거 위주로 해서 뭐 파이랑 제가 좋아하는 이름 생각 안 나. 얘도 콘인데 소불빵?
나, 난 아는 거 소보루빵하고 크림빵.
형 소불빵 좋아하잖아.
어, 아, 아는 게 그것뿐이 없으니까. 크림빵하고 단팥빵.
그래서 소불빵을 탄 게 제일 맛있대요. 그래서 제가 <laughs> 시커먼 애로 일단 골라왔습니다. 좀 잘라서.
그냥 보니까 치킨 같은데요?
<laughs> 아, 모양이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다.
아, 치킨 같아?
야,
치킨 느낌.
오우. 어, 어느 소보로빵이랑 비슷하네요. 뒷면은 약간 태우고. 한번 드셔보세요.
아, 난 아까 그거 저기 크림만 먹는 게 맛있었어.
오히려? 음. 형 커피 맛 어때요?
우연 좋았어.
위에 크림층은 위에만 좋았다.
<laughs> 좋았어.
밑에는 편의점 커피랑 별로 차이가 없다. 오히려 편의점이 더 맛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고.
가성비로는 투 플러스 원이 낫습니다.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빵이 전체적으로 지금 소금이 많이 올랐나 봐요.
아, 참 소금값이 비싸.
그러니까 저염도로 맛이 안 느껴져요. <laughs> 진짜 깜짝, 전부 다. 특히 스콘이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이 스콘이 허브향 맛 나. 마치 지금 길거리 인도네시아에서 그냥 그 이백 원, 아니 백오십 원짜리 빵? 아, 그런 데서 나는 그런 향이 납니다. 그러면서 버터 향이나 뭐 소금 간이나 이 모든 빵이 그런 향이 전혀 없고. 이건 형 방금 뭐라고 했지?
에이, 됐어.
머리 털라고? <laughs> 아, 여기서 끝났다. 됐어로 끝났어.
됐어.
머리 털라고 소보루빵 여기 맛없는 거 처음 먹어본다며.
가격에 비해서 좀 퀄리티가 아쉽다, 빵이.
어?
에이.
근데 이 정도로 뭐 한 삼만 원대로 즐기시려면 뭐 얼마든지 오셔도 되는 <laughs> 약간 그런 거죠.
아쉬운 점.
원래 이런데 기분 내고 또 맛있는 거 먹고 이게 하려고 하는데 너무 평가하게 되네. 아. 그냥 또 뭐 집안일 하시면서 일도 찾으셔야 되네. 음. 이제 뭐 전라도 쪽으로 갈 수 있다고? 어쩌면. 음.
경상도에 놀, 작년에 경상도에 놀았으니까 올해는 전라도에, 전라도에 가.
네, 올해는 또 전라도에서. 그러다 북한까지 넘어가는 건 아니죠? 그럴 것 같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강릉.
어. 강릉? 다시 돌아. 백으로 와? 그러니까 멀리 계시니까 진짜 잘 못 보는 형인데, 같은 포천 지역이어도 저희가 같은 일을, 그러니까 같은 지역에서 안 하면 쉽지 않더라고요, 얼굴 뵙기가. 네.
그래, 언제든 나. 나와도 뭐 또 같이 막 일해야지 만나는 거지.
그렇더라고요.
골뱅이집에서 한번 뵙는 걸로.
어쨌든 골뱅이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서울 한번 오시죠. 서울 한번 오시고 술 한잔 하시고 좀 쉬셨다 가시면 되지.
한국 간 가야 될 때.
<laughs> 아, 한국관이라는 골뱅이 집이 있나 봐요. <laughs>
어. 한국에 한국 간 우리
음.
거기 한 사십 년도 넘었을 거야 거기.
그 골뱅이가 있어요.
아, 진짜.
음.
아, 지금.
알겠습니다. 여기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